이렇게 넣을 때요. 이렇게 스매셔처럼 이렇게 넣어, 이렇게 넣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butterfly처럼 이렇게. 그러면은 이 왼쪽 어깨 대고 손을 먼저 짚지 말고 왼쪽 어깨 대고 왼발 짚고 왼발로 땅을 밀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무릎을 꿇으면 돼요. 그리고 이마를 땅에 대. 하나 이렇게. 그 다음 이마를 땅에 대 이렇게. 그 다음에 손을 짚고 이렇게. 짚고 난 다음 여기 오면 상대방이 이제 뒤에 등을 잡혀 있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이 여기다가 overhook을 건다고 이렇게. 그다음 왼손을 여기다 걸어 이렇게. 이쪽 허벅지, 내 다리 사이에 있는 상대방 다리 허벅지를 손으로 끌어안아요. 이렇게 끌어안고 왼쪽 어깨를 땅에 대. 왼손으로 이 다리를 끌어안고 왼쪽 어깨 대고 왼쪽으로 구를 거예요. 몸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오른발로 이 상대방 꼬리뼈를 들어 올리고 던져. 위아래 바뀌게. 여기 오면 이쪽으로 뛰어넘으면 knee cut으로 갈 수 있고, 그지? 이렇게 하면 knee cut 이렇게 되고, 여기서는 빼고 knee cut 딱 가지고 가드 둘 중 하나 하시면 돼요. 띄우려니까 두 무릎을 딱 찍어. 그러면 이 발을 짚고 왼쪽 무릎을 꿇어요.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. 여기 되면 이마 대고, 이마 대고 그 다음에 손을 짚어. 짚고 있다가 상대방 팔짱 끼는 순간 그리고 여기다 대고 손등 대도 되고 손바닥으로 걸어 대고, 그림은 본인 편한 거. 그리고 어깨가 여기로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안으로 들어가, 이 구른다고 생각해. 구르려고 해. 여기서 이렇게 굴러, 이렇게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안으로 굴러 들어가 이렇게. 그치? 매달리고 구르면서 상대방 굴려. 그렇지. 그 다음 이쪽으로 뛰어. 죽이면서 뚫으면 여기까지 knee cut 할 수 있어. 다시 한번 띄워. 띄우려니까 죽여. 그러면 무릎을 꿇고 이마 대고 손 짚고 일어났다가 공간, 이게 이제 내가 이제 낙차를 이용할 수 있게 여기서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일어났다가 그 다음에 가. 이렇게. 그 다음 다리 죽이고 이걸로 왼발로 밀면서 올라타 이렇게. 그래서 knee cut. Knee cut 준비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이거 마지막.